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은 영천 시내에 위치한 교통 좋고 생활 편리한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영천시에서 만든 공용주차장이며 바로 집 앞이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대문 입구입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 시내에 위치하며 제이종 주거지역입니다. 대지면적 백이십오 제곱미터에 건면적 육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준공일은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이나 내외부 전체적으로 올수리되었습니다. 매매금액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주택은 내외부 전체적으로 올수리되어 지붕도 견고하고 빈틈없습니다. 샤시까지 교체되어 한겨울에도 보온 걱정 없는 따뜻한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면 층고 높은 거실과 주방이 바로 보입니다. 천장이 높아 더욱 넓고 개방감이 느껴지며 유행을 타지 않는 모던한 인테리어입니다. 운치 있는 벽난로 위로는 굴뚝이 연결되며 정상적으로 사용하는데 문제없습니다.
주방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주방이 아닌 개성이 넘치는 이색적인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현재는 커튼을 쳐놓아 어두운 느낌이나 채광 좋은 큰 방입니다. 옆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큰 창문이 나있고 공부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옆쪽으로는 또 하나의 출입문이 있어 이쪽으로도 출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사이즈 충분한 큰 방입니다. 현관은 이중창으로 설치되었으며 옆으로 욕실이 구성됩니다. 욕실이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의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샤워 공간을 따로 만든 조적 욕실이며 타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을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현관 기준 우측으로는 큰 방과 두 번째 방, 그리고 좌측으로는 주방과 거실, 세 번째 방과 욕실이 구성됩니다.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멋지게 올수리되어 다시 태어난 집입니다. 주인분의 주택에 대한 애정이 돋보이며 그만큼 깨끗하게 잘 관리되었습니다.
주변 생활권이 좋아 신혼부부는 물론 자녀를 키우시는 분도 걱정 없습니다. 마당은 기역자로 구성되며 텃밭으로 쓰는 공간은 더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마당을 지나 끝쪽에는 외부 창고도 있습니다. 창고 내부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도 됩니다. 해당 주택은 옥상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붕도 물론 교체되었으니 비샘 걱정은 일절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옥상 한 공간에는 따로 데크를 만들어 다양하게 쓰고 있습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